통치를 하자 이런 식의 대독일주의 대독일주의를 갖고 있는 오스트리아였고 그리고 반면에 프로이센은 아니다 그냥 강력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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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정부를 만들어 가지고 아예 그냥 그 한 나라가 돼버리자 이런 얘기였는데 그게 뭐지 독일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가 협력을 해서 다른 그러니까 뭐냐 영토를 얻었어요.
독일 제국.
영토를 얻었는데 그 영토 분배하던 중에 그 서로 서로 생각했던 게 달, 예, 서로 싸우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가 싸우게 됐는데 프로이센은
전, 전리품, 전리품 때문에 둘이 서로 싸우, 싸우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
거기서
이탈리아와 이탈리아와 친구를 먹고 그 둘 vs 남부의 그 프랑스 지배하에 있던 독일들과 오스트리아 국가랑 싸우게 됩니다.
아 맞아.
그래서 근데 결국에 근데 싸웠는데 프로이센이 너무 세가지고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했고 이탈리아는
어,
동원이가 너무 세가지고 속수무책으로 두 사람이 당하는 거야.
두 사람도 빨리 참여해.
나 프로이센입니다.
제가 프로이센은 그
하하. 소독일주의.
결국 멸망하는.
혁명의 발전이 그 제국주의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위에서 밑에서 올라온 혁명이 아니라 그 밑에서 아, 위에서 내려온 혁명이라고 했는데 그
네, 우선 그래서 프로이센이랑 오스트리아랑 아직 통일은 안 했어요.
시연이도 참여.
하지만 그, 그 프로이센이 소독일주의를 위해 그 합치려고 합치려고 했는데 그 프랑스가
프로이센의 그 비스마르크 위에 아래로 대체적으로 합체가 되었는데 그래서 거기서 프랑스가 그 독일 그
비스마르
그
비스 비스마르크가 아니라 그 프로
비스마르크는 그 철양 철혈 정책을 펼쳤는데요.
프랑스의 그 손아귀 이- 그 권역 안에 있는 남부 쪽 독일을 남부 쪽 독일을 먹기 위해서 이탈리아와 이탈리아와 친구를 먹고 그리고
그 철혈 정책은 어 아이 잠깐 철 철혈 정책을 펼, 펼쳤는데요.
근데 이탈리아를
러시아와
그, 그
친구를
친구를
철혈 절-
먹고
먹고
정책이 가능했던 거는 비, 합스부르크는 그냥
베니스를 독일 거라고 하니까 오스트리아가 화가 나서 전투를 했는데.
그리고 오스, 오스트리아를.
썰물이었고.